음, 바람이 너의 소식을 실어다 주네. 여행자 페이몬, 나를 찾아왔구나.
벤티! 우리 부른 게 너야?
아니요, 저예요.
으, 네가 왜 여기 있어? 둘이 아는 사이야? 어, 얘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력이 나쁘시네요. 전 페보니우스 성당의 부제이자 바람신 바르바토스의 전도자 달리아예요. 기억해주세요. 맞아요. 재판을 하는데 그 유명한 명예기사가 눈에 띄더라고요. 생각이 많아 보이시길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 전 바르바토스님의 전도자니까 백성들의 삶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은 바람신님을 대신해 주의를 기울여야 하거든요.
응? 어, 잠깐만. 너 알아?
뭘요? 술집의 좋은 친구이자 거리의 방랑시인인 벤티가 바르바토스님인가요? <laughs>
걱정 마. 달리아는 나랑 친하거든. 얘는 다 알아. 게다가 바르바토스도 공식 석상에서 의견을 전해줄 대변인은 필요하잖아. 거기에 이런 전도자만한 적임자가 어디 있겠어?
처음 친구가 됐을 땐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당신도 알베도 씨의 과거를 아시죠?
그 말은 너희도 안다는 거지? 역시 바람신이라고 해야 하나?
라인도티르와 앨리스가 알베도를 처음 몬드에 데려왔을 때부터 알았지. 그런 인물이 온다는데 성안 사람들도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 백악의 아이, 완벽한 인조 생명체. 사건의 여러 의문점 때문에 다들 알베도의 동기를 궁금해하는 지금 그의 정체는 약점이 될 거야.
인조인간이 통제와 이성을 잃고 타인을 해치는 광적인 행동을 했다. 소설에도 흔한 전개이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고 보니 전에 알베도가 그랬어. 인간은 초월과 기적을 갈망하지만 평범함도 필요로 한다고.
나와 다른 존재는 이류로 여긴다. <laughs> 지극히 보편적인 현상이죠.
네 친구를 도와줄 방법을 찾아야겠는걸. 나? 나야 알베도가 인조인간인 거랑 요즘 몬드성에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 그리고 윈드블룸 축제가 술과 노래, 모임의 날이라는 것도 알고 있지.
어? 너도 성에서 일어난 이상한 일들을 알아? 우리도 돌아오자마자 겪었거든.
저도 몇몇은 본 적이 있어요. 마일스 씨는 늘 기운이 없고 베아트리체 씨는 불안해 보였죠. 도나 씨 일은 몰랐지만요.
더는 노래할 사랑이 없고 산골짜기엔 재앙의 서사만 남았네. 이런 운명을 누가 받아들일까? 구원의 용사는 아직 오지 않았는가?
각설이, 그게 무슨 뜻이야?
너희 궁금증을 풀어줄게. 바르바토스로서 말하자면 이번 이야기는 반드시 거쳐야 할 시련이야. 누군가는 이 난관을 극복해야 해. 운명 앞에선 일곱 집정관도 고개를 숙여야 하지. 그나저나, 휴, 어느 마음씨 좋은 누가 그 친구 좀 안 도와주려나? 그 친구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몬드도 끝장일 텐데.
말은 장황하지만 결국 우리한테 도와달라는 얘기잖아.
<laughs> 알베도가 범인이든 아니든 몬드를 지키는 건 명예기사의 사명이기도 하잖아. 나도 너 혼자 바쁘게 두진 않을 거야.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자, 봐봐.
폭탄이다!
걱정 마. 뇌관을 다 뽑아놔서 안 터져. 도도통신기, 모두에게 인사해.
이젠 네가 이걸 쓰는 거야?
음흠, 다 아는 사이에 며칠 빌리는 건 괜찮잖아. 이 작은 발명품에 내 힘을 약간만 더하면 너희랑 연락을 유지할 수 있어. 필요할 땐 이걸 써서 날 부르도록 해. 정말 고마워. 앞으로 어떤 일이 있든 바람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저희도 꽤 오래 알고 지냈네요.
그러게, 마치 부드럽고 기나긴 바람 같달까?
이렇게 오래 알았는데도 바르바토스님의 진지한 모습은 본 적이 없단 말이죠. 이번에는 과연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지.
<laughs> 바르바토스가 진지해지기만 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처럼 말하네.
아닌가요? 항간의 풍문 때문이 아니라 저는 항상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님을 믿고 있는걸요.
그래? 나도 궁금한데 성당에 가서 바르바토스한테 기도해볼래? 무슨 답이 돌아오는지 들어보자고.
좋죠. 그럼 지난달에 술을 세 번 사드리고 쓸모없는 얘기를 세 번 들은 얘기를 해야겠네요. 도움이 전혀 안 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도움이 됐다고 하기도 좀...
에헴, 달리아, 바르바토스는 됐으니까 나한테 사줘. 다음에도 또 사줄 거지? 그치? 그치?
그럼요. 벤티는 제 친구인걸요.
참, 부제님, 그러고 보니 저희 주변에는 저 커다란 윈드필드가 없는 것 같네요.
없어서 다행이죠. 아니면 남들이 저희 이야기를 전부 들어버렸을걸요.
네? 아, 그게 그런 용도였군요. 하, 다행이에요.